자, 삼백오십팔 번. 전체 집합에서 부분 집합 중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것들을 이렇게 쓰겠대요. 그리고 요놈들의 원소합을 에스케이라고 할 때 뭐 그거를 뭐 구해주세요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원소 개수가 두 개인 부분 집합의 개수가 n개가 있는 상황이니까 그 n을 구해주세요라는 얘기는 다섯 개 중에 그냥 두 개를 뽑으면 되는 거죠. 뭐 일하고 이, 일하고 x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오씨를 하니까 여기가 십. 그래서 일단 n은 십이라고 해서요. 원소 개수가 두 개인 집합은 일단 이렇게 생긴 열 개가 있는데 그것들의 원소의 합을 다 더한 거를 구해주세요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뭐 일하고 이라는 게 있고 뭐 일하고 x라는 이런 게 막 어쨌든 열 개가 있는 상황인데 다 써가지고 더해달라는 얘기가 아니라요. 요렇게 생긴 것들 중에 일이라는 게 몇 개 있고 이라는 게 몇 개 있고 삼이라는 게 몇 개 있고 뭐 사라는 게 몇 개 있고 x라는 게 몇 개 있고 이 각각이 몇 개가 있는지를 찾아서 이 개수로 처리하는 하나의 유형이 되는 문제인 거죠. 자, 그럼 일이 몇 개 있는지는 일을 원소로 갖고 있는 이 집합의 개수를 찾아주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거는 일을 제외한 이, x, 사, 오 네 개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일이라는 건 네 개가 있습니다. 처리하면 되고요. 이가 몇 개인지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올 수 있는 거는 이를 제외한 일, x, 사, 오 네 개가 올 수 있으니까 이도 네 개가 있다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. 결론은 일도 네 개, 이도 네 개, x도 네 개, 사도 네 개, 오도 네 개 이렇게 요놈이 백이십이다 풀어주면은 이제 그냥 x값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계산하니까 십이 더하기 x 곱하기 사가 백이십, 사 나누니까 삼십, x는 십팔, 요놈이 정답이 되겠네요.